12월 23일 금요일 오늘의 말씀과 기도 시간입니다. 마태복음 2장 2절 말씀을 봉독해 올립니다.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니라 하니라. 아멘. 예수님을 이 땅에 오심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하기 위해서 오셨다고 말씀하십니다. 오늘도 우리가 그 우리의 죄를 위해서 오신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고 주 안에서 하나님 안에 의를 이루어서 구원의 은총에 힘입는 하루가 되는 축복이 여러분들 삶 속에 나타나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고마우신 주님, 예수님 오신 날을 기념하는 성탄절이 가까웁니다. 길거리에는 크리스마스 캐롤이 울리고 그러지만 교회는 조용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고요한 밤, 거룩한 밤, 조용하게 주님 오신 것을 생각하면서 우리가 하나님 고요하게 주님을 맞이하는 것이 아니라 기쁘고 즐겁게 감격적으로 주님을 영접하고 주 안에서 기쁨의 이제 성탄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연중 행사로 끝나는 성탄절이 아니라 기쁘고 즐겁고 감사한 성탄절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질병에 있는 이들에게는 치료의 은혜를, 마음에 컬컬하고 답답한 이에게는 마음의 평안을, 영적으로 가라는 이에게는 영적인 은혜가 충만한 성탄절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하루도 주님 안에서 성탄의 기쁨을 맞이하는 은혜가 넘쳐나는 하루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